천고마비의 계절, 바야흐로 더 높은 학식을 쌓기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문화도시 원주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일 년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 개막식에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윤지현입니다. 본격적인 행사가 진행되기 전 먼저 개막식 순서부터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막식은 잠시 뒤 개회 선언을 시작으로 국민의례와 내외빈 소개, 원주시장님과 원주시 의회 의장님의 축하 영상 상영, 평생학습도시 선언문 낭독과 축제 일정 안내 등으로 삼십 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오늘 개막식 현장에 많은 분들을 모시지는 못했지만 원주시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서 모든 행사가 실시간으로 중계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또 온라인으로 함께해 주시는 많은 분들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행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시겠지만 원주시는 풍부한 독서 문화 인프라가 구축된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책이 일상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수준 높은 인재 육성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그렇기에 지난해 오월 교육부로부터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받은 데 이어 국내 최대 규모라고 할 수 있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독서 대전의 개최지로 최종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평생학습 도시 그리고 책의 도시로 발돋움하는 데 있어서 오늘 개막되는 이천이십일 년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는 그 디딤돌이 되는 아주 의미 있는 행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의미 있는 행사를 여러분이 함께하고 계신 거고요. 올해 처음 열리는 이천이십일 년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원창묵 원주시장님과 유석연 원주시 의회 의장님께서 특별히 축하 영상을 보내오셨습니다. 축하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주시장 원창묵입니다. 도서관과 학습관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원주 책과 평생학습 대축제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원주시는 평생학습 도시이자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독서대전의 개최지로 선정된 배움의 열망이 가득한 도시입니다. 행복한 책 만남, 즐거운 평생교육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축제에는 시민 여러분께서 책을 읽고 강연을 듣고 공연을 감상하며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새로운 형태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가 여러분들께 힐링으로 다가가기를 바라며 더 많은 분들과 얼굴을 마주하고 축제를 즐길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소망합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시민 모두가 살기 좋은 원주시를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주시의회 의장 유석연입니다.
청명한 하늘에 가을 향기가 느껴지는 구월을 맞이하여 이천이십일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뜻깊은 행사를 정성껏 준비하신 학습관 및 시립중앙도서관장님과 행사 관계자 여러분께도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학습관과 시립중앙도서관이 함께 시민 여러분들을 마음의 양식을 찾는 여행으로 초대한다고 하니 그 여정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부득이하게 온라인 중심으로 개최하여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정성스럽게 준비한 공연과 독서 퀴즈대회, 평소 만나기 힘들었던 작가분들을 만날 수 있는 작가 초청 강연에 참가하다 보면 시민 여러분들의 문학적 소양을 높이고 코로나십구로 침울했던 마음이 힐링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원주시의회도 시민 여러분들의 문학적 욕구를 해소하고 평생교육의 활성화를 위해 필요한 사업들이 잘 시행될 수 있도록 집행부와 협조하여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의 개최를 축하드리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약간의 아쉬움이 남기는 하지만 그렇기에 이렇게 여러분과 온라인으로도 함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배움이 가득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축제가 성대하게 열리기 위해서 행사를 열심히 준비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호명해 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주시 평생교육원 이정우 원장님, 학습관 홍창희 관장님, 시립중앙도서관 이문희 관장님, 미리네 도서관 김영열 관장님, 네, 이렇게 바람직한 독서 문화 조성과 근거리 평생학습의 구축을 위해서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해주실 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어서 평생학습도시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선언문 낭독은 원주시 평생교육원 학습관 홍창희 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는데요. 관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평생학습도시 선언문. 우리는 배움을 통해 성장하고 자유롭고 가치 있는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건강한 도시, 행복한 원주를 만들어간다. 시민은 누구나 소외됨 없이 배움의 소중함과 나눔의 기쁨을 느끼고 학습을 통하여 꿈과 희망을 실현하며 우리 모두가 평생학습 주체임을 알고 학습 공동체 안에서 하나가 된다. 시는 평생 배우며 살아갈 수 있는 자랑스러운 도시가 되도록 다양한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고 원주 특성을 살린 평생교육을 지속 발굴하여 건강한 도시, 행복한 원주를 실현해 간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배움의 즐거움이 가득한 건강한 도시, 이웃과 더불어 성장하는 행복한 도시, 사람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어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원주시를 평생학습 도시로 선언한다.
네, 홍창희 관장님께서 선언문 낭독을 해주셨는데요. 이로써 보다 나은 도시 혁신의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는 앞으로 삼 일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원주 시립중앙도서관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열리는 삼 일간의 일정을 제가 간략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행사 첫날인 오늘은 개막식이 끝난 이후 평생학습 공연 한마당에 출연한 평생학습 동아리팀의 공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어서 신현식 박사의 메타버스와 관련한 평생교육 특강, 평생학습 오엑스 퀴즈, 김민섭 작가 초청 강연, 오페라 라보엠 녹화 공연이 있겠습니다. 행사 둘째 날인 내일은 오전 열 시부터 이희영 작가 특강과 이슬아 작가 초청 강연, 평생학습 영상 상영, 무지개 밴드 공연과 손세은, 장기연, 피터님의 토크 콘서트, 평생학습 사행시 짓기, 조정래 작가와 함께하는 문학인의 밤 행사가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행사 마지막 날인 일요일은 오전 열 시부터 힐링 매직쇼와 백온유, 최덕규 작가 초청 강연이 이어지고요. 송경근 밴드의 공연을 끝으로 오후 일곱 시 삼 일 동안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너무나도 유익하고 즐거운 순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주 시립중앙도서관에서는 평생교육 학습자와 강사들의 작품 전시회와 함께 성인 문해교육 학습자 시화전, 책 읽는 우리 사진 공모전, 독후 감상문 공모전 수상작, 고판화 작품 전시회 등 풍성한 볼거리가 가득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 개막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본격적인 행사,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오늘부터 삼 일 동안 계속되는 이천이십일 년 원주 책 평생학습 대축제에 원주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이어서 계속되는 평생학습 공연 한마당에서의 멋진 공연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